토끼와 거북이. 옛날 옛날 숲속에 자신만만한 토끼와 조용하고 성실한 거북이가 살고 있었어요. 토끼는 언제나 자기가 얼마나 빠른지를 자랑하며 다른 동물들에게 으스대곤 했어요.
내가 숲에서 제일 빠르지. 누가 나를 이길 수 있겠어?
어느 날 토끼는 따사로운 햇빛 아래 나무 그늘에서 한가롭게 낮잠을 자고 있었는데 잠을 자고 있던 토끼 앞으로 거북이가 느릿느릿 걸어가고 있었답니다. 그 모습을 보던 토끼는 깔깔 웃으며 거북이에게 말했어요.
거북아, 너는 정말 느리구나. 그렇게 느려서 어떻게 살 수 있니?
거북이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어요.
나는 비록 느리긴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가고 있어.
그 말을 들은 토끼는 피식 웃으며 말했어요.
그럼 우리 달리기 시합해볼래? 누가 먼저 도착하는지 해보자.
거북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좋아. 난 언제든지 준비돼 있어.
달리기 경주 소식에 금세 많은 숲속 동물들이 하나둘 모여들었고 달리기 시합이 열릴 준비가 되었어요. 여우가 심판을 맡아주기로 했죠. 토끼와 거북이는 나란히 서 있었고 출발하는 소리와 함께 토끼는 순식간에 앞으로 달려나갔어요. 거북이도 최선을 다해서 달렸지만 너무나도 빠른 토끼를 따라잡을 순 없었죠. 한참을 달린 토끼가 뒤를 돌아보니 거북이는 절반도 오지 못하고 있었어요.
후후, 역시 난 최고야. 거북이는 너무 느려서 잘 보이지도 않잖아.
거북이가 오려면 한참 남았다고 생각한 토끼는 시원한 나무 그늘에 앉아 잠시 쉬기로 했어요. 그리고는 스르륵 눈이 감기며 금세 깊은 잠에 빠져버렸죠. 토끼가 쿨쿨 자고 있는 사이 거북이는 숨을 헐떡이면서도 열심히 한 걸음 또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어요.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 그렇게 열심히 달린 거북이는 마침내 결승선이 보이는 언덕에 도착했어요. 그제서야 잠들었던 토끼가 눈을 떴고 깜짝 놀라며 다시 달리기 시작했지만 이미 거북이는 결승선을 지나고 있었어요. 거북이는 결승선에 먼저 도착했고 숲속 동물들이 모두 모여 환호하기 시작했어요.
우와, 거북이가 이겼다. 거북이가 이겼어.
토끼도 뒤따라 숨을 헐떡이며 결승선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고개를 떨구며 거북이에게 말했어요.
내가 졌어. 느리다고 놀려서 미안해.
거북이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어요.
느려도 괜찮아. 중요한 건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거야.
그날 이후로 토끼는 다른 동물들을 놀리지 않았고 거북이처럼 꾸준함과 성실함의 힘을 배울 수 있었답니다.